미영 씨, 아래쪽이 아직 많이 굳어 있어요.
민수의 손이 골반을 지나 조갯살에 닿기 직전이다. 그동안은 피해왔지만 오늘은 참기 힘들었다. 민수의 손은 조갯살을 닿을 듯 말 듯 내 조개 주변을 스치듯 움직였고 나는 내 입에서 터져나오는 신음소리를 간신히 참고 있었다. 민수가 내 귀에 조용히 속삭이듯 말했다.
미영 씨, 조개가 열려야 모든 게 열린답니다. 편안하게 받아들여요. 오늘은 미영 씨의 깊은 곳에 들어갈 거예요. 괜찮죠?
내 심장이 빨라지고 그곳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껴졌다. 너무 좋아. 계속해. 나도 모르게 탄성이 쏟아졌고 민수의 손이 조갯살을 스칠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VIP룸 안에 뜨거운 열기가 그의 손에 의해 만들어지고 있었다.
미영 씨, 지금 넣고 싶어.
그렇게 우리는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있었다. 우리 자신도 알 수 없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다. 민수의 손길은 무엇이었을까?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미영입니다. 올해 39살이죠. 서울의 한 사립대학에서 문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오늘도 새벽 5시에 일어나 논문을 읽다가 목이 뻐근해져서 손을 목 뒤로 가져갔습니다. 아, 이게 뭐야. 돌덩이가 박혀있는 것 같았어요. 요즘 논문 심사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부교수에서 정교수로 올라가려면 논문 실적이 더 필요했습니다. 매일 밤늦게까지 연구실에 박혀 있다 보니 몸이 망가지고 있었죠. 8살 딸 하유리를 깨워서 아침을 먹이는데 목을 돌릴 때마다 찌릿했어요. 하유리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조금 피곤할 뿐이야. 하지만 정말 괜찮지 않았어요. 남편 준호는 이미 병원으로 출근한 후였습니다. 요즘 들어 점점 더 일찍 나가고 늦게 들어와요. 정형외과 의사라서 수술이 많다고 하지만 예전엔 그래도 아침은 함께 먹었는데 말이죠. 하유리를 학교에 데려다 준 후 연구실로 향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서 중간에 멈춰 서야 했어요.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 싶었죠. 연구실에 도착하니 소희 선배가 커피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영아, 너 얼굴이 왜 그래? 많이 아파 보이는데.
소희 선배는 저보다 6살 위인데 이혼 후 혼자 사시면서 늘 당당하고 자유로워 보였어요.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아요.
그럼 마사지라도 받아봐.
마사지요?
응, 요즘 좋은 곳 많잖아. 나도 가끔 받는데 정말 시원해.
하지만 저는 그런 곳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집에서 파스 붙이는 게 전부였죠. 소희 선배가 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미영아, 너 진짜 몸 관리 좀 해야겠다. 몸이 망가지면 마음도 망가져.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과연 제 몸이 망가져가고 있는 걸까요? 그날 오후 소희 선배가 연구실로 찾아왔습니다.
미영아, 좋은 곳 알아봤어. 강남에 프리미엄 헬스스파가 있는데 거기 정말 좋더라.
헬스장이요?
응, 근데 그냥 헬스장이 아니야. 완전 고급지고 개인 관리도 해줘.
등록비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500만 원이요?
어머, 그게 뭐 대수야. 교수 월급 받으면서. 게다가 거기 트레이너들이 정말 전문적이야.
소희 선배의 눈빛이 이상하게 반짝였어요.
특히 정민수라는 트레이너가 있는데 정말 실력이 좋아.
정민수요?
응, 나이는 좀 어리지만 진짜 전문가야. 체형 교정이랑 재활 쪽으로는 최고래.
선배의 추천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500만 원이라는 돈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요즘 몸 상태로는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준호에게 말해봤습니다. 여보, 헬스장 등록하려고 하는데. 준호는 저녁을 먹으면서 대답했어요.
헬스장? 집 근처에 동네 체육관도 많은데 뭐하러?
아니야, 좀 제대로 된 곳에서 몸 관리를 해보려고. 등록비가 좀 비싸긴 한데.
얼마인데?
500만 원. 준호가 숟가락을 내려놨습니다.
뭐? 500만 원을 헬스장에? 미쳤어? 그 돈이면 차라리 다른 데 쓰지.
예상했던 반응이었어요. 준호는 항상 이런 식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여보, 내 몸이 이 정도로 아픈데 투자할 만하지 않겠어요? 그냥 병원 가서 물리치료 받으면 되잖아. 준호의 무심한 대답에 가슴이 차가워졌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서 준호는 이미 코를 골고 있었습니다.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멀어졌을까요? 결혼한 지 10년이 넘었지만 요즘 들어 더욱 남남 같은 기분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용기를 내어 프리미엄 헬스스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프리미엄 헬스스파는 강남 한복판의 고급 빌딩 전체 층을 쓰고 있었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압도당했어요. 대리석 바닥에 크리스탈 샹들리에 그리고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클래식 음악까지. 정말 다른 세계 같았죠. 회원 등록을 마치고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곧 담당 트레이너가 나올 거예요. 직원의 안내를 받고 기다리는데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뒤돌아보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키가 훤칠하고 어깨가 넓은 남자가 트레이닝복을 입고 서 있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젊고 잘생겼습니다.
박미영 교수님이시죠? 정민수입니다.
그가 밝은 미소를 지으며 악수를 청했어요. 손을 잡는 순간 그의 손이 정말 부드럽고 따뜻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체육학 석사의 전 운동선수 출신이라고 자기소개를 했어요. 주로 재활과 체형 교정을 담당한다고 하더군요.
어느 부위가 가장 불편하세요?
목이랑 어깨 그리고 허리까지요. 논문 쓰느라 계속 앉아 있어서 그런가 봐요. 정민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학자분들 특유의 문제죠. 일단 체형부터 정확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체성분 측정을 하고 자세 분석을 받았는데 정민수의 설명이 정말 전문적이었어요.
교수님은 전방머리 자세가 심하고 round shoulder 증상이 있으세요. 이걸 방치하면 목 디스크까지 올 수 있어요.
갑자기 무서워졌습니다. 정말요?
네, 하지만 지금부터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개인 트레이닝과 재활 마사지를 병행하면 됩니다.
그의 자신 있는 모습이 믿음직했어요. 첫 운동을 시작했는데 정민수의 지도 방식이 남달랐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해보세요.
그가 제 뒤에서 자세를 잡아주는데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남자의 손길이었거든요. 일주일 후 두 번째 방문이었습니다. 첫 번째보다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갔어요. 민수를 만나는 것이 기다려지는 저 자신이 이상했지만 말이죠.
오늘은 스트레칭 위주로 해보겠습니다.
민수가 저를 별도의 방으로 안내했어요. 프라이빗 룸이었는데 조명이 은은하고 아로마 향이 은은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나오니 정민수가 요가 매트를 깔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교수님 몸이 정말 많이 경직되어 있어요.
깊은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그가 제 다리를 잡고 천천히 늘려주는데 생각보다 가까운 거리였어요.
여기 근육이 많이 뭉쳐 있네요.
민수의 손이 제 허벅지 뒤쪽을 눌렀습니다. 정말 아프네요.
참고 계세요. 조금 더 눌러드릴게요.
그의 손길이 점점 더 깊어졌어요. 이상했습니다. 분명 아픈데 동시에 이상한 감각도 느껴졌어요. 준호가 만져주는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민수의 손길은 정말 섬세하고 부드러웠거든요.
교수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나 봐요. 몸이 이렇게 딱딱할 수가 없어요.
그의 말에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요즘 정말 힘들었거든요. 논문 심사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어서요.
그럼 오늘은 스트레칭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민수가 제 어깨를 부드럽게 주무르기 시작했어요. 스트레칭에서 마사지로 자연스럽게 넘어갔습니다.
이건 마사지 아니에요?
재활치료의 일환이에요. 근육 이완이 먼저 되어야 운동 효과가 나거든요.
그의 손이 목 뒤에서 어깨로, 어깨에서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정말 시원했어요. 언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시원함을 느꼈는지 기억도 안 났죠.
교수님, 정말 예쁘시네요.
갑작스러운 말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서 민수와의 개인 트레이닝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주 2회 화요일과 금요일 오후 3시. 제 일주일에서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어버렸어요.
오늘은 좀 특별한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민수가 평소와 다른 분위기로 말했습니다. 프라이빗 룸이 아닌 더 안쪽의 방으로 안내하더군요. VIP 고객용 케어 룸이었어요.
여기서 옷을 갈아입으세요.
민수가 마사지용 가운을 건네줬습니다. 전에 입던 운동복보다 훨씬 얇고 짧았어요. 혼자 남겨진 방에서 옷을 갈아입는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낯설었어요. 한 달 동안 운동한 덕분에 몸매가 좀 좋아진 것 같았거든요.
준비되셨어요?
민수의 목소리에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방에 들어온 민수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더 진지하고 집중된 느낌이었습니다.
오늘은 딥티슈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근육 깊숙이까지 이완시켜 드리겠습니다.
마사지 베드에 엎드리니 그가 오일을 손에 덜기 시작했어요. 따뜻해진 그의 손이 제 등에 닿는 순간 온몸에서 긴장이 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정말 다른 차원의 시원함이었어요.
교수님 몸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민수가 제 귀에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한층 부드러워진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의 손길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두 달째가 되자 민수와 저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단순한 트레이너와 고객 사이를 넘어선 뭔가가 있었어요.
오늘은 정말 특별하게 해드릴게요.
민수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전신 릴렉스 코스라고 합니다.
평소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는 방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여기는 VIP 중에서도 특별한 고객만 사용하는 곳이라고 하더군요. 혼자 남겨진 방에서 가운으로 갈아입는데 이번 가운은 더욱 얇고 짧았어요. 거울을 보니 거의 속옷이 다 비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부끄럽지 않았어요. 민수가 들어왔을 때 그의 눈빛이 평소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교수님 정말 아름다우세요.
직접적인 칭찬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언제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들었는지 기억도 안 났거든요. 이번 마사지는 처음부터 달랐습니다. 민수의 손길이 더욱 대담하고 섬세했어요. 마치 제 몸을 완전히 파악한 것처럼 정확한 지점들을 찾아냈습니다.
여기 근육이 많이 뭉쳐 있어요.
그의 손이 가운 안으로 들어왔을 때 저는 몸을 움찔했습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이 부위를 제대로 풀어야 해요.
민수의 목소리가 한층 더 부드러워졌어요.
교수님도 여자잖아요. 외로우시죠?
갑작스러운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정곡을 찔렀어요. 정말 외로웠거든요. 민수의 손길이 점점 더 깊어졌고 대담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저는 완전히 그에게 내 몸을 맡겨버렸습니다. 한 달이 더 지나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민수와의 시간이 제 전부가 되어버렸어요. 평소에 입지 않던 스타일의 옷을 사고 화장도 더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준호도 제 변화를 눈치챘나 봐요.
요즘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그런가?
응, 예뻐진 것 같아.
무심한 말이었지만 괜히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헬스장에 도착했는데 민수가 다른 여성과 함께 VIP룸에서 나오는 모습을 봤어요. 그 여성은 50대 초반 정도로 보였는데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민수야, 다음 주에도 같은 시간에 올게.
그 여성이 민수를 부르는 방식이 심상치 않았어요.
네, 사모님. 더 좋은 케어 해드릴게요.
민수의 대답도 제게 하던 것과 똑같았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차가워졌어요. 설마 저만 특별한 게 아니었던 건가요? 하지만 곧 제 차례가 되어서 별로 생각할 틈이 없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뭔 일 있으셨어요?
민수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피곤해서요. 거짓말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마사지를 받는 동안 내내 그 여성 생각이 났습니다. 혹시 저처럼 그런 케어를 받고 있는 건 아닐까? 궁금한 걸 참을 수 없었지만 나는 민수의 손길을 거부할 수 없어 말할 수 없었다. 다음 주에 갔을 때 더 충격적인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접수 데스크에서 우연히 직원들의 대화를 들었어요.
민수쌤 오늘 VIP 스케줄 몇 개야? 3명이요. 김사모님, 박 교수님, 그리고 최 회장님 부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저도 그 VIP 스케줄 중 하나였던 거예요. 그것도 3명 중 하나일 뿐이었습니다. 마사지를 받는 동안 용기를 내어 물어봤어요. 민수 씨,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이런 케어를 받아요? 민수가 잠시 손을 멈췄습니다.
교수님은 왜 그런 걸 궁금해하세요?
민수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그런 곳이에요. VIP 고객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가 있어요.
특별한 서비스요?
네, 교수님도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 사이가 단순한 트레이너와 고객 관계가 아니라는 걸.
민수의 솔직한 말에 현실이 와닿았습니다.
그럼 저는 그냥 고객 중 하나였던 거네요?
교수님은 특별해요. 다른 분들과는 달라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속고 싶지 않았어요. 민수의 달콤한 말들이 이제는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모든 게 이해되었어요. 민수의 숙련된 손길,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달콤한 말들까지. 모든 것이 경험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또 하나의 VIP 고객이었을 뿐이었어요. 그날 이후 헬스스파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민수에게서 몇 번 연락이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대신 동네 작은 헬스장에 등록했습니다. 시설은 별로였지만 진짜 운동을 할 수 있었어요. 어느 날 소희 선배와 커피를 마시며 그동안의 일을 털어놨습니다.
소희 선배는 별로 놀라지 않았어요.
미영아, 나도 알고 있었어. 언니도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한 두 번 정도?
소희 선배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냥 경험 삼아서. 너무 몰입하면 안 되는 거야.
언니 말을 왜 진작 안 해줬어요?
너도 한 번쯤은 경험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거든.
선배의 말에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화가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준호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요즘 뭔가 달라진 것 같아.
어떻게요?
몰라, 뭔가 여성스러워진 것 같아. 예전보다 자신감도 있고.
준호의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다른 남자를 통해 깨어난 여성성을 결국 남편이 알아차리다니. 정말 아이러니했습니다. 여보, 우리 좀 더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봐요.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준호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갑자기 왜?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서요. 몇 달이 지난 지금 저는 민수와의 경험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비록 저는 그에게 특별한 존재가 아니었지만 그 경험을 통해 잃어버렸던 제 자신을 찾았거든요. 준호와의 관계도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진짜 부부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수와 추억은 특별한 경험이었기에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